국정감사는 결국 정부를 감사하는 거잖아요. 국민의 삶을 개선할 수 있는 실질적인 방안을 내놓도록 우리가 도와주는 겁니다. 국민의힘은 흔들리지 않고 오직 민생만 보고 국정감사를 진행해 나가겠다는 다짐과 약속을 여러분 앞에 드립니다.
민주당은 오늘부터 시작되는 국정감사를 끝장 국감, 국민 눈높이 국감, 민생 국감이라는 3대 기조를 중심으로 정권의 6대 의혹을 파헤치고 민생을 위한 5대 대책을 제시한다는 365 국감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김건희 국정농단 의혹을 비롯해 경제 민생 대란, 정부의 무능과 실정, 권력기관의 폭주, 인사 폭망, 국권과 국격 추락 문제를 집중 추궁하겠습니다.
국민의 대표가 지적하면서 이끌어가는 것이죠. 그런 차원에서 생산적인 국정을 개선할 수 있는 실질적인 방안을 내놓도록.
됩니다. 민주당은 오늘부터 시작되는 국정감사를 끝장 국감,